아리님 어서와요. 네, 절에 왔어요. 좀 전에 도착해가지고 절이라서 지금 10시 기도 시작인데 시작 전에 잠깐 들어왔어요. 아리님 어디에요? 그 스님이랑 다 밑에 계시고 지금 준비하느냐고 제사 지낼 거, 합동제사 지낼 거. 잘 계셨어요? 아, 진짜 집이 계세요? 명절에 맛있는 거 많이 해 드셨어요? 어, 지금 바삐 지냈어요. 추석 명절이니까 아무래도. 원래 유튜브랑 같이 킬까 하다가 아, 왜 부었어? 그 아프리카랑 같이 킬까 하다가 아프리카는 안 하고 후원 계좌 때문에 그냥 유튜브만 잠깐 켰어요.
그냥 스님이
제이드님, 내가 식혜 먹고 싶은 줄 알았나 보다. 엄마랑 같이 와가지고. 제이든 어서 와. 여기 절하고 계시는 분 저희 어머니예요. 뒷모습만 잠깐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아직 시작 전이라서. 식혜 맛있겠다. 원래 식혜 먹고 싶다고 엄마가 식혜랑 잡채 안 해가지고 제가 엄청 서운하다 했거든요. 스님이 식혜 해주셨대요. 이따 얻어가야겠다. 혹시 절에 못 가신, 가고 싶은데 못 가신 분들, 여기 랜선상으로라도 보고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잠깐 들어왔어요. 자, 여기가 제가 한 달에 한두 번 와가지고 기도드리는 신당이고, 이제 여기는 그 합동 제사 지낼 때 여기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합동 제사를 지내요. 근데 눈물이 나온다. 원래 그 절에 처음에 저도 왔을 때 그랬거든요. 절에 오잖아? 이상하게 눈물이 나. <laughs> 그럴 수 있어. <laughs> 괜찮아요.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 마음속으로라도 이거 랜선상으로 보시고 기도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, 여기는 이제 산신각, 위층에 또 산신각 따로 있는데 여기 부처님 그 불상 옆에 또 이렇게 산신각 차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까 오자마자 기도 절 드렸고, 아직 그 시작 전에, 스님 기도 시작 전에 라이브 방송 잠깐 켰어요. 그 라방 끝나고 나서 이따 오후쯤에 이제 그 제사랑 다 지내고 나면 오후쯤에 될 것 같아요. 우리 아리님 아프지 마세요. 오랜만에 방송 와주셔가지고 계속 걱정했어. 저도 계속 몸이 안 좋았거든요. 제이든상 명절 잘 보내고 있어. 잠깐 들어왔나 보다. 엄마, 우리 방 시청자분들이 여기 절에 방송 트니까 눈물 날 것 같대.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대. 나도 그랬지. 처음에 와서 엄청 울었지.
원래 희한하게 절에 갔을 때 뭔가 이제 자기랑 좀 인연이 있거나 뭐가 맞으면 되게 눈물이 나더라고요. 저도 그랬어요. 처음에 기도드렸을 때. 아리님도 가까운 절이나 이럴 때 초 키셔도 좋을 것 같은데. 아, 이번 명절 몇 년 만에 쉬는 중이야? 왜? 이번엔 어디 안 갔어요? 제이든상? <laughs> 엄마, 우리 시청자분이 엄마 건강하시래. 안녕하시니.
네, 고맙습니다.
네. 고맙습니다. 우리 엄마 얼굴 잠깐 참조 출연. 감사합니다. 스님 올라오고 기도하는 거 잠깐 라방 하려고 그랬는데 스님한테 말씀은 드렸어요. 근데 사람이 많이 없어서 라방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는 하셨는데 조금 부담되신가? 왜 안 올라오시지? <laughs> 닮았어요? 어? 엄마 뭐라고? 아, 밥하셔. 아, 여러분 아직 준비 중인가 봐요. 닮았단 소리 가끔 들어요. 엄마랑 저랑. 어렸을 때는 안 그랬는데 나이 들면서 점점 닮았대요. 시청자분들도 만약에 제이든상 왜 못 갔어 근데 명절 절하러. 절밥 맛있지. 쿠키님 기다리고 있는데 못 들어오시나? 바쁘신가? 우리 익명이는 어디 갔지? 여기 찾아보면 제 방 시청자분들 초 킨 거랑 이름이랑 있을 텐데. 제 방 시청자분들 한 두세 분 정도 초 키고 했거든요. 인등은 저 위에 있나 보다. 3층에 있나 봐요. 이거는 이제 등 키는 거고 찾아보면 있을 텐데 안 보이네. 익명님도 여기 저 다니는 절에 초랑 등 켜달라고 하셔가지고 아, 너무 힘들어서 오로지 휴식만 좀 하려고 그럴 때도 있지. 근데 쉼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필요할 것 같아요. 오늘 추석날 아침이어서 그런지 시청자분이 안 계시네. 한 10분 정도 켰는데. 일단 여러분 랜선상으로 마음속으로 좀 기도 좀 드리고. 버퍼링 생겨요? 이거 제 거 휴대폰 와이파이 테더링으로 지금 하고 있긴 한데 인터넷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가 봐요.
인터넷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가 봐. 그 준비하는데 조금, 아, 렉 걸린다고? 진짜? 조금 걸릴 것 같으니까, 어떻게 여러분 이거 켜놓을까요? 아니면 다시 들어올까요? 스님 지금 식사 준비하시는데 시간 좀 걸릴 것 같아. 저도 1층에 있다가 아까 한 10분 전에 올라와서 방송 킨 거거든요. 어떻게? 껐다가 다시 들어오는 게 낫겠지, 얘들아. 그렇지 않아? 기도 시작하면 지금도 렉 걸렸어요? 잠깐만, 내 휴대폰으로 좀 봐야겠다. 잠깐만. 휴대폰으로 모니터링 좀 해볼게요. 저 지금 아프리칸 안 켜고 유튜브만 켜고 있는데 렉 생겼다고요? 잠시만요. 어? 제가 휴대폰으로 모니터링 하는 거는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? 괜찮은데요? 그래요. 여러분 일단 좀 쉬고 계시고 저 이따가 그 기도 시작하면 아마 오래는 못 키고 얘기를 못 할 수도 있어. <laughs> 음소거 모드로 그냥 잠깐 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 같이 저랑 같이 절에 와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방송 킨 거니까 우리 그냥 뭐 다른 거 말고 그런 거에 의의를 둡시다. 저 오늘 여러분들 내담자님들 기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음의 힐링. 자, 여러분 그러면 조금 이따 봬요. 저 다시 들어올게요. 안녕. 잠시 후에 봬요. 뿅.